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순 아흔여섯 번째 책 Scarlet Letter 주홍글씨 잘 아는 소설을 이렇게 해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 이 주홍글씨는 에, 나다나엘 호돈이 천팔백사 년 미국의 에, 마사추세츠주의 조그만 예, 항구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는 다섯 살 때 이제 선장이었던 아버지를 잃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났습니다. 천팔백이십육 년부터 작품을 발표하기 시작해서 별로 호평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사실 이 호돈 작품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주홍글씨 한 권이 그의 전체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몇 권이 물론 단편으로 나오, 나옵니다만은 이것이 그, 그 작품의 뭐 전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주홍글씨는 아마 읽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주홍글씨는 그 여주인공 헤스타 그 부리는 자기 아이들 나이만큼 되는 연장자한테 시집을 가게 되죠. 그는 학자 생활을 하며 어느 날 약초를 채집하러 먼 고향으로 떠나버린 수년 후에 수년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습니다. 헤스테, 헤스타나는 자기 남편이 원시인들 사이에서 들어갔다가 이미 이제 죽어버린 줄 알죠. 남편에 대한 기다림도 그쳐버리고 혼자 젊은 날을 보내고 있던 헤스타에게 한 남자가 나타나게 되죠. 헤스타는 이 남자의 더, 남자와 더불어 평생 처음으로 불붙는 사랑을 경험하고 그 남자의 자식까지 낳게 됩니다. 결국 이제 이것은 그때 사회에 용납될 수 없는 그 무서운 죄악이었습니다. 이 프로테스탄트의 법률은, 예, 법률은 헤스타로 하여금 이 죄악의 씨를 가슴에 안 채 형대에 올라서게 되는데, 청교도의 종교재판은 마침내 그녀에게 가혹한 형벌을 내리고 맙니다. 일평생 그녀의 가슴에 어들리치라고 하는 간음이라고 하는 A자를, 첫 글자를 붙여서 그의 가슴에 달고 다니게 합니다. 주홍빛의 A자를 달고 최악의 씨를, 죄악의 씨를 품고 사는 헤스타 앞에 죽은 줄만 알았던 남편이 돌아오게 됩니다. 헤스타는 감옥에 들어가 있으면서 괴로움과 슬픔으로 말미암아 자살하고 싶은 극단적인 고통에 빠지기까지 합니다. 남편이 살아있는 줄 알았다면 그 같은 간음까지 저지를 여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편은 헤스타 앞에 나타나자마자 자기 신분을 감추고 헤스타로 하여금 어느 누구에게도 그 비밀을 지키라고 일렀, 일렀습니다. 그리고 헤스타에게 간음의 상대자가 누구인지를 고백하라고 위협했지만 그녀는 그것만은 입 밖에 내놓지 않았습니다. 헤스타의 남편은 간음의 상대를 찾아내어 복수하고야 말겠다는 결심을 잠시도 잊어버리지 않고 자기 신분을 감춘 채 질투심에 불타는 눈을 번뜩이고 다녔습니다. 헤스타에 소속되어 있던 로마 에, 있던 교회 칼빈파 젊은 목사가 있었는데 디임즈들이라고 하는 이 목사는 나이는 젊지만 학식과 덕망이 높은 깊은 신앙심으로 말미암아 서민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는 안식일날 강단 위에 서는 것 외에는 거의 모든 사람들과 접촉을 끊고 명상에만 잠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젊은 목사는 날이 갈수록 수척해지며 마침내는 목사직에 머물러 있기조차 어려운 상태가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것이 있었습니다. 이 목사는 항상 왼쪽 가슴 위에 손을 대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존경하는 이 목사에게 어떤 신체적 상의 불, 불, 불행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마을에 홀연히 나타난 치린과스 의사에게 목사의 치료를 부탁했습니다. 치린과스는 다름 아닌 헤스타의 남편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꾸고 헤스타의 남편이라는 것도 감추고 유명한 의사 행세를 하고 있는 그는 오래전부터 이미 목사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목사의 치료가, 치료를 맡게 되자 그는 가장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목사를 진찰하면서 그 밖의 시간에도 항상 목사의 거동을 살폈습니다. 에, 목사가 낮잠을 자고 있을 때 그의 가슴을 살펴보니 거기에는 놀라웠게도 그의 아내가 달고 있는 것과 똑같은 주홍글씨 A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는 목사를 보면서 의사는 이제야말로 복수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찾아내게 되었다고 홀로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편 목사는 이 의사가 어찌하여 그토록 불쾌한 눈초리로 자기를 살피고 있는지 의문을 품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막연히나마 의사가 자기의 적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는 밤이나 낮이나 그의 괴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혼자 밀실에 들어가 자기 몸을 회초리로 갈기는 것이었습니다. 정신적 고통에 이겨내기 위한 어쩔 수 없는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여의어가고만 있던 목사는 어느 날 밤 번민의 몸부림을 치다가 혼자 조용히 집을 빠져나와 형대 위에 올라서게 됩니다. 일찍이 헤스타가 만인의 저주를 받으면서 나는 간음한 여자라는 표를 가슴에 달고 감옥으로 끌려갔던 그런 장소입니다. 형대에 올라서 있는 목사의 눈에는 헤스타와 그 어린 자식의 모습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자식은 헤스타 목사, 목사의 자식입니다. 목사는 두 사람이 가까이 불러서 목을 손을 잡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셋이 나란히 형대 위에 올라서 있는 순간 하늘에 밝은 유성이 그들의 머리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유성은 이상하게도 간음한 첫 글자 A를 그리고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상과 이, 이 같은 환상에 잡혀있는 목사 앞에 악마의 얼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다시 악마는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악마는 환상이 아니었습니다. 헤스타의 남편 목사, 목사의 뒤를 몰래 밟고 있던 악마와 같은 얼굴을 내밀었다가 사라지는 겁니다. 의사는 목사의 가슴에 적힌 주홍 글씨의 비밀을 알아낸 뒤부터 끊임없이 목사의 신변을 맴돌고 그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자기의 의술을 이용해서 목사를 하루라도 더 오래 살도록 힘써주는 동시에 그만큼 하루라도 더 많은 정신적 고통을 받아보라고 악마적인 복수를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한편 감옥에 풀려나온 헤스타는 일찍이 익혀놓았던 자수의 솜씨로 매일매일 호구지책을 삼아가며 모든 행동을 삼가고 항상 약한 자, 병든 자, 괴로워하는 자의 벗이 되어 한 몸을 자선사업에 바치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세월이 오 년, 육 년 지나는 동안 헤스타에 대한 사, 사람들의 비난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동정과 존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더러운 범죄 표시로 찍힌 A자는 간음이 아니라 이제는 천사를 의미하는 엔젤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천사가 된 헤스타는 목사가 날이 갈수록 여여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이유를 알고 있는 것만큼 자기의 죄의 깊이를 더욱 절실히 느끼며 살을 에어내는 듯한 아픔을 간직해야만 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남편을 만나서 애원해봤지만 남편은 그 뜻, 그녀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는 수 없이 헤스타는 인도의, 인도인 부락에 다녀오는 목사를 숲속에서 몰래 만났습니다. 그리고 칠인과스 의사의 정체를 밝혀주었습니다. 그가 사실을, 사, 그, 그가 사실은 자기의 남편이며 지금은 목사에 대해서 가장 악랄한 복수를 하려고 계획 중이라고. 그리고 헤스타는 자식과 함께 대서양을 넘어 유럽의 새로운 천지로 새 생활을 찾아, 찾아서 가자고 목사에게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목사도 마침내 그녀의 뜻을 받아들이고 떠나기로 결심했지만은 그 전에 그 지방에 지사선거 축하 연설을 하지 않으면 안 됐습니다. 목사는 그 지사 축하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목사는 오랫동안, 오랜 세월 동안 속죄의 고행길을 걸어왔지만 아무 보람 없이 오늘을 마지막으로 그 자리를 떠나야 한다고 비장한 결심을 바로 하고 있었습니다. 감격이 넘치는 그의 연설은 청중들에게 비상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연설에 감동된 사람들은 목사를 선두로 세우고 이날의 축하 연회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틀거리는 목사의 발걸음은 자꾸 딴 곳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사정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목사의 몸을 부축하기로 했으나 그는, 그는 사람들의 도움을 거절하고 혼자 걸었습니다. 마침내 그의 발걸음이 멈춘 곳은 광장에 놓여있는 형대였습니다. 거기서 헤스타, 헤스타와 그 어린 자식의 모습을 발견한 목사는 그들에게 손을 뻗치고 가까이 불렀습니다. 그리고 세 사람의 형대 위에 올라섰습니다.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치링 과스는 목사의 팔을 붙들고 제지시키려 했으나 이미 소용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목사는 부들부들 떨리는 말에 굳게 힘을 주면서 온 힘을 다하여 절규했습니다. 이미 칠 년 전 헤스타와 함께 이 자리에 올라서야 할 자기였다는 것을 고백하며 여러 사람들 앞에서 참회를 하고 그의 가슴을 열어 젖혔습니다. 그 자리에는 헤스타의 가슴에 붙은 것과 똑같은 주홍 글씨로 A자가 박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는 하나님을 이름을 찬양하면서 그 자리에 쓰러져 마지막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이 목차에 예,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차 이 제목을 이렇게 쭉 보시면 차례를 보시게 되면 이 내용을 파지할 수가 있죠. 첫째는 이제 감옥문, 장, 예, 두 번째 장터, 세 번째 발견, 네 번째 만남, 예, 다섯 번째 바늘, 바느질하는 헤스터, 여섯 번째 펄, 예, 일곱 번째 장관 데콜, 예, 여덟 번째 꼬마 요정과 목사, 아홉 번째 의사, 열 번째 의사 환자, 열한 번째 마음속 목사의 밤샘, 헤스터의 새로운 예, 모습, 헤스터의 의사, 헤스터의 펄, 숲속길 목사의 신자, 쏟아지는 햇볕, 시냇가의, 에, 시냇가의 어린이, 에, 미로에 선 목사, 뉴 잉글랜드 경축일, 행렬, 드러난 주홍글씨, 마지막 이런 예, 순서로 쭉 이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에, 이, 이 책을 보면서 오늘날 이 성직자들의 에, 들이 에, 간혹가다 이런 그 범죄를 저지르게 됐죠. 근데 그 어, 범죄 속의 심리적 상태는 바로 이, 에, 이 목회 목사, 이 본장에 나와, 이 본 이 책에 나와 있는 이 목사와 같은 이 고뇌를 겪게 될 것이라라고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해 봅니다. 에, 아무튼 이 하나님께서 어, 이 섭리하시는 그러한 그 일들이 정확하다고 하는 거, 하나님 불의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안녕히 계십시오.